티비씨는 오늘부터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들어갈 미래와 대책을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미래 산업의 핵심으로 꼽히는 에이아이는 특히 의과학 분야에서 생명의 비밀을 밝히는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우리 연구진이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비밀을 밝혀냈는데 더 많은 질병의 진단과 치료에 다가가기 위해 에이아이는 이제 필수가 됐습니다. 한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면에 나타난 얼굴을 본 뒤 표정을 따라 짓습니다. 카메라 센서가 포착한 표정에 따라 감정선 그래프를 작성하고 실시간 뇌 혈류를 측정해 뇌 활성화 정도도 모니터링합니다. 자폐를 가진 경우 이러한 모방 행동이 잘 나타나지 않는 특성에 기반한 행동 분석입니다. 연구진은 이 같은 행동 분석과 뇌영상, 유전자 지표를 자폐 환자군과 정상대조군 백육 명을 대상으로 얻은 뒤 에이아이로 통합 분석하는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했습니다. 그 결과 자폐 환자군의 경우 뇌 시상과 대뇌 피질 사이 연결성이 과할 정도로 뚜렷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또 자폐 관련 유전자로 알려진 옥시토신보다 바소프레신 수용체가 자폐의 감각 이상을 유발하는 핵심 유전자라는 새로운 사실도 밝혔습니다. 이 같은 에이아이 통합 분석을 통한 자폐 스펙트럼 분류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로 엠알아이 단독 모델 칠십오 퍼센트, 유전자 단독 육십육 퍼센트 등에 비해 월등히 높았습니다. 자폐 스펙트럼뿐만 아니라 파킨슨병, 에이디에이치디 등 신경 발달 장애의 비밀을 푸는 중요한 역할로 에이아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실, 사용할 수 있는 연구자, 그리고 사용할 수 없, 할 수 없는 연구자들은 뭐 격차는 이제 벌써 벌어져 있고요. 전 분야에 지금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의 적용은 이제는 이제 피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에이아이는 과학자와 의료진의 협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과학기술과 누적된 임상 경험이 융합되면서 파킨슨병과 같이 미지의 영역에 있는 질병들의 비밀을 풀기 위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환자의 차트, 그리고 그 수많은 환자의 옛날 영상들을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분석하고 그것을 의사가 판단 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는 의사의 보조자가 아니라 의사의 동반자로 가고 있는 게 현실이다.
진료를 받기 위해 몇 달을 대기해야 하고 서울행 열차에 몸을 싣는 지역민들의 현실 속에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에이아이는 의료 불균형 문제를 해소할 대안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티비씨 한윤호입니다.